우리는 모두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이 제기됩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일날 이처럼 예배당을 찾아와서 예배 드리고 각종 봉사를 하고 성경 공부 시간에 빠짐없이 참석하는 것이 주님을 믿는 증거입니까? 이런 것은 다른 종교인도 하지 않습니까? 불교인도 절을 찾아가서 부처님께 불경을 드리고 온갖 봉사를 다 하고 불경 공부에 열심을 냅니다. 우리와 똑같습니다. 똑같은 종교 행위를 하는데 불교 신자가 우리와 똑같은 종교 행위를 한다고 해서 그들을 가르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불교 신자와 똑같은 종교 행위를 한다고 해서 불교 신자가 우리를 가르쳐서 불교 신자라고 부르지도 않지 않습니까? 참된 믿음의 분기점은 말씀에 있습니다. 크리스찬과 불교 신자를 구별하는 분기점도 말씀에 있습니다. 불교 신자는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사람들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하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불교 신자를 자처하면서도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말씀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이 자기가 절박한 상황이 생겼을, 자기에게 절박한 상황이 생겼을 때에만 불상을 찾아가서 지성으로 두 손을 비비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불교 신자가 아니라 미신을 믿는 미신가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똑같은 논리로 크리스찬은, 기독교 신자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가르침을 쫓아 사는 사람들입니다. 봉사를 하는데 내 기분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오지랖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봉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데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이 그저 주일이면 예배당에 찾아와서 습관적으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봉사 행위에 종사하고 성경 공부하고 말씀과는 등지고 살, 살면서 종교 행위, 행위에만 열심히다가 급박한 일을 당했을 때 예배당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역시도 미신을 쫓는 미신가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질문을 제기하겠습니다. 내가 평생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평생 교회를 다녔는데 왜 내 삶이 변화되지 않습니까? 왜 내가 새로워지지 않습니까? 내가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성경 공부에 참석하는 종교 행위만 할 뿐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아니 해외에 있는 한인교회를 다 포함해서 왜 싸우지 않는 교회가 드뭅니까? 지금은 싸우지 않더라도 대부분의 교회가 과거에 다 싸웠던 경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교회를 이룬 교인들이 예배당에서 종교 행위만 할 뿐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떻게 한 교회 교인이 원수처럼 싸우고 교회가 쪼개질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곳곳이 십자가 천지입니다. 가는 곳마다 크리스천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왜 점점 더 부패해 갑니까? 이 땅의 크리스천들이 종교 행위에만 열심일 뿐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명색이 크리스천이라 하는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아니 세상 사람들보다 더 부패해 있습니다.
지금이나 옛날이나 죄에 빠진 인간의 죄성, 인간의 본질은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주전 팔 세기 이사야 선지자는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질타했습니다. 이사야 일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자식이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양육해 주셨습니다. 양육이라고 하는 말은 보살펴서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여인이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가 자기 발로 걸어다니고 자기 머리로 판단하고 자기 손으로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기까지 그 아이를 양육하려면 얼마나 많은 헌신이 필요합니까? 이 세상에 태어난 어린아이는 어머니의 생명을 갉아먹고 산다는 말은 확실히 맞습니다. 아이가 크는 만큼 엄마의 생명은 소진됩니다. 이렇게 양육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양육하셨다고만 해도 감동적인데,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우리는 우리 성경은 양육이라고 한 단어만 나오지만 히브리어 원문에는 한 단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자식으로 가달 그리고 룸 하셨다고 두 단어가 나옵니다. 가달이라고 하는 동사는 인간의 외적 성, 외적 성장을 도모해주는 동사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났어요. 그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너무너무 인형처럼 예뻐서 <laughs> 너는 크지 말고 요대로 평생 요 모양으로 살자. 그 어머니 아니죠. 그 아이의 뼈가 튼튼하게 자라고 육체가 강해지고 키가 크고 세상의 모든 위험으로부터 그 아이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가달해줘야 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룸이라고 하는 동사는 내적 성장을 꾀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누구든지 자식을 낳아서 육체만 건강하게 자라도록 한다. 이거는 자기 자식을 언젠가는 썩어 문드러질 고기 덩어리로 만드는 겁니다. 외적으로만 성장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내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맑은 정신, 밝은 영혼, 바른 가치관, 옳은 도덕관, 지혜, 용기, 인내심, 그 모든 것이 생활화하게끔 가르치고 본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의 자식으로 삼아주시고 가달, 외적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룸, 내적으로 성장하게 하, 성장할 수 있게끔 주님께서 그들을 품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많은 민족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그렇게 가달하시고 룸하셨다면 얼핏 생각에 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외적 내적 성장을 꾀하도록 이끌어 주실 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멋졌겠구나. 천만의 말씀을, 천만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 가장 강하고 수효가 가장 많은 매혹적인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수효가 작고 보잘것없는 미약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그들 스스로 될 만한 자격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오직 당신의 사랑으로 그들을 자녀로 품어주시고 가달해 주시고 룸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를 통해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서 십육 장 사 절에서 칠 절, 칠 절 상반절입니다.
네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서 여겨져 내가 들에 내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죄 중에 빠져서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태어나자마자 버려진 피투성이 신생아에 비유하셨습니다. 여러분, 길을 가다가 누구가 버린 피투성이 신생아가 있으면 대부분 그냥 지나가던가, 아니면 요즘처럼 복지가 잘 되어 있을 때는 복지기관에 전화하고 복지사가 오는 걸 보고 자기는 갈 겁니다. 그 피투성이를 모든 사람이 탯줄도 끊어주지 않고 소금도 뿌려주지 않고 그냥 피투성이를 버렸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피투성이를 품으셔서 가달해 주시고 룸해 주셔서 들의 풀처럼 많게 해 주셨다. 여러분, 땅과 벗하면서 사시는 분들은 들의 풀처럼 많게 해주셨다, 그 표현을 아실 거예요. 풀 무섭게 번식합니다. 그 오죽하면 비 오는 날 오늘 풀을 깎았는데 풀을 깎으면서 돌아보면 뒤에 또 난다 그러잖아요. 풀은 이렇게 번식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피투성이를 이렇게 번식할 수 있도록 가달하시고 룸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보잘것없는 민족, 피투성이로 내버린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그처럼 품어주셨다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사야 일 장 이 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그 보잘것없었던 민족이, 그 피투성이로 버려졌던 그 민족이 하나님께서 들의 풀처럼 많게 해주시고 나니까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우리말 거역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 파샤는 반항하다, 반란을 일으키다. 여러분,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 쿠데타 일으켰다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께 쿠데타를 일으킨다면 어떻게 쿠데타를 일으킵니까? 탱크를 동원하고 미사일을 동원하고 하늘의 제트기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쿠데타를 일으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쿠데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하나님 그 존재에 대한 반란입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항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반란을 일으키는 것, 그게 곧 하나님을 짓밟는 겁니다. 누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일 장, 이사야 일 장 이 절 다시 읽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우리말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표현이 뒤에 있는 표현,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에 걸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히브리 원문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히브리 원문을 그대로 한글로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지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이에요. 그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이라는 그 표현 앞에는 하늘이요 땅이요, 뒤에는 하나님께서 자식으로 거두어 주었지만 하나님을 거역한 인간 대비해서 보여줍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은 한 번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습니다. 창조 이래로, 태초 이래로 지금도 하늘과 땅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을 그대로 지킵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늘에 떠 있는 태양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한 일 년 동안 아침에 떠오르지 않는다. 어떻게 될까요? 일 년 열두 달 동안 하늘에서 비가 쏟아진다. 노아의 홍수는 단 사십 일 동안. 여러분, 뭐 이번에 저 남부지방에서 비 온 거 보셔요. 이틀을 왔습니까? 사흘을 왔습니까? 단 몇 시간 집중호우인데 다 잠겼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그 홍수 때에 사십 일 밤낮으로 비가 오면 엄청나죠. 그런데 여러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이 자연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계속 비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희 집 마당에 붉은 단풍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삼 년 전인가 원주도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살고 있는 그 경상도 지역은 오십삼 일 동안 비가 연속적으로 왔습니다. 기상대 창설 이래 그 지역에서 오십삼 일 동안 비가 온 건 처음이었습니다. 오십삼 일 동안 비가 오고 나니까요, 붉은 단풍, 단풍나무가 초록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삼 년 전에 그랬는데 아직도 초록색입니다. 오십이 일 동안 비가 밤낮으로 온 거 아니에요. 그냥 많이 왔다가 부실부실 왔다가 이게 오십이 일만 와도 나무 색깔 자체가 변해버리는데 일 년 온다? 하늘에 있는 온갖 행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궤도를 벗어나서 지 마음대로 움직이고 서로 충돌한다? 어떻게 될까요? 땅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서 저 산에 심겨져 있는 나무들이 지 발로 전부 다 뚜벅뚜벅 걸어와서 도시를 점령해버린다. 어떻게 할 겁니까? 모든 나무가 단 하나의 과실도 맺어주지 않고 땅이 채소를 생산해주지 않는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도덕적이든 비도덕적이든 우리가 선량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은 하늘과 땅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도 땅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그 가운데서 모든 짐승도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을 따라서 사는데 그 가운데서 인간만 하나님의 말씀에 쿠데타를 일으키고 살아갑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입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여러분, 소가 어떻게 자기 임자를 아나요? 나귀가 많은 구유가 있는데 어떻게 자기 주인이 자기에게 밥 주는 구유를 어떻게 아나요?
주인의 음성으로 압니다. 주인의 발자국 소리로 압니다. 주인의 말로 압니다. 주인의 말, 주인의 음성, 주인의 발자국 소리, 그게 모두 다 소나 나귀한테는 그게 주인의 언어예요. 소나 나귀는 그 언어를 알아듣는 겁니다. 그래서 소는 주인의 말에 복종합니다. 이랴 가죠. 소가 구테타 일으킵니까? 저희 집에 개가 두 마리 있습니다. 이번 여름 얼마나 더웠습니까? 한, 한낮에 무더위에 얘들 마당에서 잠잡니다. 제가 걸어가면요, 안 깹니다. 제 발자국 소리를 알거든요. 다른 사람이 저 골목에 나타나지요. 그렇게 처져서 잠을 자다가 벌떡 일어납니다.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골목으로 우리 부부 차가 들어가면 개들이 안 짖습니다. 환영합니다. 다른 사람 차가 들어오면 벌떡 일어나서 짖습니다. 그들도 주인의 음성과 주인의 말과 주인의 발자국 소리와 심지어 주인의 자동차 소리도 압니다. 일 장 삼 절 다시 읽습니다. 이사야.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소는 임자의 소리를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하나님의 소리를 몰라요? 왜 소리를 모릅니까? 왜 깨닫지 못합니까? 쿠데타를 일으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들의 풀처럼 번성하게 살 수 있는 은혜를 누리고도 마치 하나님 없이 내가 살 수 있는 것인 양 종교 행위는 열심히 하지만 주님의 말씀에는 귀를 닫고 예배당을 나가서는 자기 원하는 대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욕 중에 어휴, 저 인간은 짐승 같은 놈이야, 이런 욕이 있습니다. 여러분, 실은 그 욕은 짐승을 모독하는 겁니다. 짐승은 주인의 음성을 압니다. 짐승이 인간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러니까 짐승 같은 놈 하면 오히려 짐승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대로 표현하면 인간은 짐승보다 못한 존재입니다. 짐승은 주인의 소리를 아는데 인간은 모릅니다. 깨닫지 않습니다. 왜 한국 교회가 서로 다투는가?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라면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게 예수 믿는 사, 믿는다는 사람들은 많은데 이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가는가? 이 땅의 크리스찬들이 짐승은 그 임자의 소리를 아는데도 하나님의 목소리에는 귀를 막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제가요. 누가? 여러분이요. 우리가 멀쩡하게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주인의 음성을 아는 짐승보다 못한 존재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이렇게 악해져 가는 겁니다.